410, 409호, 410호. 지금 여기 이제 410호고요. 지금 409호고요. 지금 410호고요. 지금 텔레비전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이런데 보시면 이제 신발장 뭐 이런데 이제 사용감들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잊지 말으셔야 될 게 왼쪽부터 닫고 오른쪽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 네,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이런 데들 식탁도 사용감이 좀 있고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등이 있고요. 네, 작동합니다. 특별한 건 없고 둘 다 이제 더블 베드로 잘 배치가 됐습니다. 자꾸 twin bed를 원하시는데 twin bed가 없다고 그러는데 이제 여기는 예약이 twin bed가 미리 예약이 됐습니다. 그래서 twin bed 됐고, 여기도 불 다 켜지고요. 에어컨 시원하고요. 에어컨 청소가 완벽하진 않은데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청소를 해줄 수 있는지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데도 사용감들이 좀 있죠. 이렇게. 네, 그리고 전자레인지, 냉장고는 뭐 특별하게 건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체크를 하라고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청소를 좀 다시 하게끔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세트, 기본 세트가 있고요. 물 나오는 거 그리고 그렇죠. 그리고 건조대에 넣어주기로 했는데 아직 넣어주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싱크대는 이렇게 나오고 물 빠진 문제 없고요. 그리고 화장실 물 빠진 문제 없고요.
세면대 물 잘 나오고요. 물 빠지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온수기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거 작동을 하면 저기 켜지게 됩니다. 그다음에 수건 기본 제공되고요. 그리고 샤워기는 왼쪽이 뜨거운 물, 오른쪽이 차가운 물입니다. 그래서 뜨거운 물 잘 나오고요. 그리고 물 빠짐 이상 없습니다. 기본 체크가 됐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요 청소 상태 조금 미비한 거 하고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서 불 다 들어오고요. 그렇죠? 에어컨 문제 없고요. 그리고 실내등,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이런 식입니다. 닦고 하실 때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에어컨하고 자꾸 부딪혀서 파손된 게 있네요. 이것도 신경 써 두셔야 됩니다. 이렇게 특별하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본 헤어드라이어 있고요. 이렇게 저희가 저희한테 위탁하시는 경우엔 저희가 미리미리 그 전에 확인해 놓고 또 오늘 저녁 때 입주하시니까 입주 전에 다시 또 확인합니다. 워낙 위안부와 같은 경우는 직원들이 워낙 서비스가 좋아서 크게 문제가 되실 건 없을 겁니다.